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 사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하나님의 나라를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다고 말씀한 것은 상대적으로 이 세상의 것들은 썩었고 더럽고 쇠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영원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비행기 사고로 한순간에 목숨을 잃기도 하고 화재로 한순간에 집이 없어지기도 하고 토네이도로 한순간에 땅에 있는 것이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것을 봅니다. 성경에서도 노아 시대에 죄로 덮인 땅을 홍수로 심판하셨고 죄악의 도시 소돔과 고모라 성은 유황불로 심판을 받았습니다. 마지막 날에 주님께서 죄로 덮인 이 세상을 완전히 심판하시고 멸하실 것이기에 이 땅의 것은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특별한 은혜로 약속하신 천국은 영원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는 하늘에 간직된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면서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간직하고 계신 천국을 소망하면서 어떤 시험이 있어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게 되기를 축복합니다.